자, 이번 영상에서는 나혼렙의 제주도 연합 레이드 공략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지급 중이고요. 현재 이 영상이 보너스 미션 쓰리예요. 요 미션 완료되면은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오니까 쿠폰 나오는 즉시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고 알람톡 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주도 연합 레이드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 미션을 보시면은 매일매일 초대장 하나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미션 들어가서 모두 획득을 눌러줘야 초대장 수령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매일매일 받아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또 보상을 보시면은 진행도와 기여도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여도 포인트를 달성해야 이런 식으로 보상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여기서 기여도를 많이 얻어주기 위해서는 무조건 높은 전투력 하는 것보다 클리어 되는 던전 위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 제가 사십구만을 클리어하는데 육십구만을 클리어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기여도 포인트를 적게 받기 때문에 클리어 되는 거 위주로 하시는 거 추천해 드리고요. 지금 또 여기 보시면 고전투력 분들은 구십삼만이나 백이십만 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전투력이 높으신 분들은 나중에 해금이 됐을 때 레벨 높은 거 위주로 가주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왜냐면은 사 레벨을 보시면은 사십팔 포인트를 주고요. 오 레벨 보시면은 오십 포인트를 주죠. 뭐 큰 차이가 안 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보상을 받고 싶다. 그러면은 고레벨 위주로 가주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초대장은 한꺼번에 여러 장을 사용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협력 지원을 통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포인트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미션을 보시면은 지금 A 포인트랑 B 포인트 이런 식으로 각각 클리어하기가 있어요. 자, 일단 A 포인트 육 레벨 어, 들어가도록 할게요. 지금 전투력을 보시면은 아주 충분히 쉽게 깰 수 있는 전투력이죠. 그래서 어, 지금 난이도는 제 스펙으로는 정말 쉽게 깰 수가 있고요.
효율적인
자, 일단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 훌륭한 연금이군요. 진노의 일격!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 저건 내 거다. 전부 박살나라! 도망칠 수 없어! 마무리!
자, 제가 쉽게 클리어할 거라 생각하고 그냥 브레이크 스킬을 안 가져왔거든요. 네, 브레이크 스킬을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냥 막 한 거예요.
전부 보여. 소용없다.
놓치지 않아. 반격의 시간이다.
자, 자 그래도 어, 쉽게 클리어 완료했고요. 자, 클리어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기여도 포인트랑 주화들 얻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기여도 포인트 달성하면은 또 보상 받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진행도에 따라 요 보상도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션도 이런 식으로 완료해주고, 보시면은 클리어 미션은 무제한이에요. 그래서 뭐 클리어 할 때마다 보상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교환소를 보시면은 어, 다양한 아이템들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화 얻으면은 이런 식으로 교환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지금 가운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왕개미 토벌이 있습니다. 요거는 일주일마다 어, 플레이를 해주시면 돼요. 초기화 시간이 지금 사 일 칠 시간이 남아있죠. 그래서 요 시간이 지나면은 또 추가적으로 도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일주일마다 어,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참고로 지금 들어오면은 바로 길드 출석이 되잖아요. 이제 길드 보스랑 같이 연동이 돼요. 그래서 길드 보스 토벌 이벤트 진행 중 요런 식으로 나오죠. 어차피 일주일에 길드 보스 두 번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길드 보스 겸 이벤트 참여하신 다음에 이렇게 보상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행 보상을 보시면은 어, 특별 무기 설계도를 주죠. 요거를 또 사용 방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제작에 들어가신 다음에 이렇게 성진우 무기를 누르시면은 그때그때마다의 성진우 무기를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 개를 모아가지고 성진우 무기를 제작하고 싶은데 성진우 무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무기가 교체됐을 때 다른 무기 제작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굳이 뭐 화말보채 제작할 필요는 없고요. 다른 무기 나왔을 때 다른 무기 제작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주도 연합 레이드 공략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뭐 솔직히 진행 방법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근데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지금 이 미션은 크리에이터 미션 영상이라서 요거 제출하면은 쿠폰 나오니까 저 후원으로 가시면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후원으로 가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지급 중이고요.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니까 후원으로 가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른다면 정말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